혹시 주식을 팔 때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? 최근 금융당국은 50대 이상 시니어 투자자들이 주식 매도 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합법적인 절세 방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특히 기본공제 제도를 잘 활용하면 필요 이상의 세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국내 상장 주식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세금이 없지만 비상장 주식이나 해외 주식, 그리고 대주주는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때 연간 250만 원까지는 금융소득으로 공제받을 수 있어 절세의 기회가 됩니다. 또한 여러 해에 걸쳐 주식을 나눠 파는 분할 매도 전략도 절세에 효과적입니다. 특정 시점에 몰아서 팔기보다는 여러 해에 걸쳐 분산 매도하면 한 해의 수익이 공제 한도를 넘지 않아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실천 하나. 올해 안에 주식을 팔 계획이 있다면 수익이 있는 종목과 손실이 있는 종목을 함께 정리해 보세요. 이런 손익 상계는 과세 대상 금액을 낮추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. 건강한 재정 관리도 노후 생활의 중요한 부분입니다. 절세 전략을 활용해 현명한 자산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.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엄지척 꼭 베푸소서.